너너 보이래? 너, 그래? 자 기차를 타볼게요 갑시다. 안녕 하늘이 너무 예쁘다. 성녀. 오 까불이들. 지하나 너 거기서 넘어지잖아. 오늘 집에 가는 거야. 우 와. 왜 그래? 저번에 제... 절대 안 탈. 하루 종일 울는 거. 어머 조심해야 돼. 아, 어머 귀여워. 놀이동산에 아무도 없어. 뛰어있지? <laughs> <laughs> 무서웠어. 귀신이 나왔어? <laughs> <laughs> 야 <지야>, 무서웠어? <laughs> 곽강님 어디 갔어? <laughs> 한번 더. 안녕. 아유맨아유맨 맛는 것도 맛고얌 멋지다! 고소. 우와! 자, 시작할게 엄마! 우와. 아니! 나도 누를 수 있는데. 분노의 지다 분노의 각지 <laughs> 아이, 통다. 뿅, 오줌 발라. 하하 진짜 돌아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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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진